강원기독교총연합회는 제25차 정기총회를 개최하고 대표회장 이취임식을 진행했습니다. 개회예배에서 연합회 대표회장 양명환 목사가 하나님의 소원이란 주제로 말씀을 전한 가운데 이어진 정기총회를 통해 순복음 춘천교회 이수형 목사가 강기총 제25대 대표회장으로 취임했습니다. 이수형 대표회장은 갈등의 시대 속에 교회가 중심에 서고 다음 세대를 위한 사명을 힘써 감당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지금 갈등 구조로 점점 치닫고 있는 이 시대 앞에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교회가 중심에 서서 갈등을 하나로 만들고 특별히 다음 세대를 세워가는 일에 우리 교회가 앞장서서 연합해서 시대적인 사명을 잘 감당하리라고 생각을 하고.
강기총은 이날 제22대 국회의원 당선 축하 리셉션과 더불어 인구 위기 등을 주제로 정책 세미나를 개최하며 도정과의 협업 방안을 모색했습니다.